할렐루야. 네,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제 결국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어, 마지막 일주일의 여정 가운데 이제 그 후반부요, 종말에 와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이제 박히신 지 삼 일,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이제 부활하시게 되는 사건들이 이제 뒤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오늘은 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을 억지로 시켜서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가게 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십자가에 달리시고는 밑에 있는 군인들이 예수님의 겉옷을 나누어 가지는, 제비 뽑아서 나누어 가지는 장면도 지금 소개가 되고 있고요. 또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보면서 지나가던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지 않죠. 조롱하고 침뱉고 뭐 난리도 아닙니다. 그러면서 딱 공통된 적이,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지도자들이든 일반 백성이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박히신 모습을 보고는 올려다봤겠죠. 쳐다보면서 내려오라는 거죠. 한번 내려와 봐라. 뭐 다른 사람은 니들이 구원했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은 그러면 구원하고 너는 구원 못하는 거냐. 이 모르는 거죠. 이 십자가의 사건을 모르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유월절 어린 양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이 사실조차도 용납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큰 장면들로 십자가를 당신이 지기 위하여 당신이 지고 가고 당신이 박히기 위하여 끝까지 지고 가는 모습 속에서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가 눈에 들어오지요. 그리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다 한마디씩 합니다. 그냥 지나가지 않죠. 야, 그러면 내려와 봐. 거기서 그렇게 박혀있지 말고 그 능력 가지고 한번 내려와 보라고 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이건 아마 오늘날 모든 교회와 성도들의 일관적인 어긋난 요청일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럼 예수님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아니 그럼 예수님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그럼 내가 믿겠으니까. 똑같습니다. 뭐 믿으니까 믿는다 치고 전제를 달고 가는 것 때문이 그렇지, 우리가 요구하는 바가 십자가 밑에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있는 예수님에게, 박혀있는 예수님에게 내려와서 그 어마어마한 모습으로서 우리를 한번 구원해 보라고, 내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라고 아마 계속해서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에게 그런 요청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 어긋나 버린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이 아닐까라고도 이 모습을 보면서 생각나게 합니다. 예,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을 전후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를 져야 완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입니다. 십자가는 지고 말씀은 이루고 그것이 완성되는 것을 하나님 나라라고 합니다. 예, 하나님 나라에서는 십자가를 내려놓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는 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십자가라는 게 뭡니까 도대체? 다 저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그건 예수님이 졌기 때문에 지고 따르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자격이 충분히 되십니다. 그러면 십자가가 뭘까요? 예, 믿다 보면요. 예수를 따르다 보면요. 예수 입장에서는요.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음으로써, 반드시 고통으로써 지고 가야 하는 십자가입니다. 따라서 십자가라는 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교회에겐 예수를 믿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일들입니다. 모든 재반 사안들이에요. 그게 십자가입니다. 예수를 믿다 보면 당해야 되는 오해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다 보면 당해야 하는 고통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다 보면 실제로 예, 오지나 예수 믿는 이들을 핍박하고 있는 나라에서는 실제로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처럼 예수를 믿다가 순교를 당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예, 선교를 하다가 사고로 사망하고 있는 이들도 있고요. 자기의 삶을요, 평생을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청춘을 보내는 그런 십자가도 있습니다. 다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당하고 겪고 또 감내해내야 되는 그 고통과 아픔들과 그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다 십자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특징 다섯 가지 중에 십자가를 통해 완성되는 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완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져야 합니다. 왜입니까? 삼십오 절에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라는 거예요. 나누었다라는 얘기죠. 이건 그렇게 예수를 욕보이게 했고 비참하게 되었다가 아니라 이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시편 이십이 편 십팔 편에 기록된 바 그대로 옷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 말씀을 이루어 버렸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니, 맞습니다. 그게 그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완성하며 자기의 옷을 뺏기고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짐을 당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예, 완성과 이루어짐이라는 측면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되고 말씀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 당하고 겪을 수밖에 없는 고통과 아픔들과 그 질고들을 십자가를 져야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는 것이고 말씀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자가에 대한 세 가지 진리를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십자가를 지는 진리의 첫 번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끝까지 보여주신 모습이죠. 사십사 절 그 이후로까지요. 계속해서 예수님은 내려오라고, 내려오라고, 너는 능력자 아니냐, 네 스스로도 얘기하지 않느냐, 성전을 허물고 성전을 짓는다고 말하는 너가 내려와라 라고 이야기할 때, 예, 예수님은 끝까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건 똥꼬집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버팅기는 게 아닙니다. 그걸 끝까지 지셔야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고 주님이 끝까지 지셔야 내려오라고 조롱하고 있는 되먹지 않은 전혀 믿음 없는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끝까지 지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라 완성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끝까지 져야 됩니다. 절대 내려오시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절대 벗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마 어제 주일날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의 역사라는 측면에서 한나의 태를 닫아버린 하나님의 역사가 아마 십자가라고 보여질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한나에게는요. 그러나 그것을 끝까지 감당해내는 그 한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역사하십니다. 태를 여심으로 또 역사하십니다. 예, 십자가는 끝까지 지는 겁니다. 좀 우리의 신앙이 뭔가 끝까지 좀 진득하니 가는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들쑥날쑥에 이랬다 저랬다 아침 저녁으로 바뀌어버릴 뿐만 아니라 누가 뭐라 그러면 움직이고 누가 또 한마디 하면 거기에 부화뇌동하게 되고 또 세상이 추워지면 또 그 추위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세상의 경제 지표가 흔들리면 거기에 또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예, 이것저것 따지다가 가계의 부채가 늘어나면 헌금부터 줄이게 되는 것이고 계속해서 우리는 이렇게 교회마다 교회 재정이 어려워지면 선교비부터 줄여버리고 뭐 이런 임기응변이나 세상에 대처하는 법이라고는 하는데 뭔가 끝까지 가는 것이 없습니다. 십자가는 끝까지 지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입니다. 좀 심하게 말씀드릴까요?
적극적으로 주님은 지셨지만 신앙생활하다가 우리가 심지어 십자가에 깔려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건 내려놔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십자가를 끝까지 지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뭔가 좀 끝까지 가는, 그것을 하나님 나라의 완성으로 보고 말씀의 이루어짐으로 좀 믿고 본다면 끝까지 가는 믿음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도도 좀 끝까지 가고요. 믿음도 좀 끝까지 가고 헌신도 좀 끝까지 가고요. 좀 우리의 표정도 좀 끝까지 좀 초지일관했으면 좋겠고, 모든 것이 다 십자가를 끝까지 지신 주님처럼 우리도 저마다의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가는 것이 십자가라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십자가의 원리와 진리는 끝까지 지고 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뭐 궁극적으로 이야기하는 죽을 때까지 지고 가는 거죠. 예수님이 그러셨으니까요. 이게 첫 번째 진리입니다. 십자가는 끝까지 지고 가야 한다라는 사실. 두 번째 십자가는요, 오늘 구레네 시몬이 등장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등장합니다. 이건 뭐 억지로 지워가게 했다라고 하는데 잘 보십시오. 억지로 지웠다는 이야기는 싫은 걸 지웠다는 게 아니라 생각하지 못했는데 진 거예요. 구레네 시몬은 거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했더라. 예, 로마의 군인들이 할 수 있는 권위입니다. 이건 할 수 있는 권한입니다. 누군가에게 억지로 시킬 수 있는 법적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는요, 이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조금 요 상황을 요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억지로 군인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한 요 구레네 시몬의 이야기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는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골 촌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아, 왜 시골에 있다가 여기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을까요? 유월절을 지키러 올라온 거예요. 그러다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걸린 겁니다. 그리고는 군인들이 억지로 지고 가게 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을 루포의 아버지요 알렉산더의 아버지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뭘 이야기하는 걸까요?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이 가정의 뒷이야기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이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줬지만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이 되고 난 이후에 이 가정이 어떻게 됐는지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이 가정을 소개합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바울이 얘기하는 거죠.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인 루포가, 보십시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다라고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었다는 얘기는요, 그냥 믿게 되었다라는 개념보다는 루포가 예, 교회의 지도자격이 되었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이요. 이 가정의 뒷이야기입니다. 예, 성경학자들과 성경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바는 바로 그겁니다. 바로 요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간 이 사건 이후로 구레네 시몬의 가정엔 이런 믿음의 역사가 있던 믿음의 가정이 되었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기록에도 성경에도 그 루포라는 이름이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로서 기록이 되고 있고 그 가문을 바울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구레네 시몬의 아내가 되겠죠. 루포의 어머니를 내 어머니라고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바울이 인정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교회 안에 상당한 위치에서 섬김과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가정이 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십자가는 함께 지고 가는 겁니다. 구레네 시몬은 억지로 지고 간 게 아니라 정정하십시오. 틀렸다는 게 아니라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가정에 이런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그걸 노리고 진 게 아니에요. 억지로 지워졌는데 함께 지고 간 그 결과는 그 가정이 루포요, 그 가문을 사도 바울이 내 어머니요 라고 부를 정도로 그렇게 믿음의 가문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예, 십자가는 끝까지 지는 겁니다. 십자가는 주님과 함께 지고 가는 겁니다. 교회가 함께 지고 가는 겁니다. 그때 그 역사가 이 루포의 가정, 구레네 시몬의 가정에 이렇게 나타나게 됐다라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함께 지고 가는 겁니다. 네. 그러나 혼자 지고 간다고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언젠간 함께 지고 가는 이들이 옆에 예수님처럼 붙게 될 겁니다. 많이는 아닐 겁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함께 지고 갈 수 있는 자들이 함께 지고 가는 그 순간순간들이 우리에게 허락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끝으로 세 번째 이 십자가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에 관한 어떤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 십자가에는요, 십자가를 우리가 지는 것도 있지만 십자가에는 우리가 못 박아야 할 것도 있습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유독 십자가 이야기를 하면서 십자가의 좌우편, 예수님의 십자가의 좌우편에 달린 강도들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확대되는 해석이 아니라 우리가 봐도 알고 있는 그 해석이요. 십자가는 죄인을 다는 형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담당을 하시고 그 죄를 십자가에다가 달아버리신 거거든요. 주님이 달리심으로 인하여. 예, 맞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십자가에다가 못 박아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의 자아며 우리의 본성, 우리의 죄악된 속성들 이런 걸 다 모두 십자가에다 못 박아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리를 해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다라는 건 십자가에다 못을 박아야 된다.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는 이야기는요, 우리의 죄성으로 인하여 십자가라는 것이 예수를 믿기 때문에 당하는 고통과 아픔이라면, 예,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 당하는 고통과 아픔이 무엇을 할 수 없을 틈을 우리에게 무언 틈을 주지 않느냐 하면 죄를 지을 틈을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진다는 건 죄를 지을 틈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죄 값으로 지는 거지만 죄를 지을 틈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주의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는 것은 매일매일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다가 우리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과 자아와 더러운 속성들을, 거짓된 것들과 아닌 정말로 눈뜨고는 볼 수 없는 우리 안에 더럽고 추잡한 모든 것들을 다 못 박는 겁니다. 결국 십자가를 진다는 건 그 더러운 것들을 못 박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간다면 바로 우리는 그 죄악을 짓지 않는, 그래서 죄를 지을 틈을 주지 않는 하나님의 방법과 장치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십자가를 짐으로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자아, 본성, 속성들을 예, 못 박는 겁니다. 지고 박는 겁니다. 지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우리의 죄된 본성을 못 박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면 죄를 지을 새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유익입니다. 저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시는 이유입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면이지만 다시 한번 십자가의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요, 예, 실패가 아니라 완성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말씀을 이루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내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 것이 십자가라는 겁니다. 아울러 십자가는 끝까지 지고 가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십자가는 함께 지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십자가는 거기에 십자가를 짐과 동시에 우리의 죄악된 본성들을, 우리의 자아를 못 박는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세 가지 십자가의 특성, 이 진리에 대해서 오늘 하루 동안 조용히 묵상하시면서 삶에서 그 십자가가 실제로 우리에게 현실이 되고 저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어, 지어, 지어내시고 이루어내시고 완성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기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완성된 나라입니다. 주님처럼 지고 또한 함께 지고 끝까지 지고 거기다가 못 박아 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